저기 카트 왼쪽에 B형 혈액 좀 다 찾아줘. 두 개 있어요. 이게 뭐야? 이거 왜 이래? 분열하고 있어요. 그 침입자요. 날 해치려고 하지 않았어요.
어떻게 그걸 확신합니까?
임계거리라는 게 있어요.
는 성...
성기훈이요. 쌍문동 사는 성기훈.
어, 맞다. 성기훈. 아는 사람 맞아?
어, 예, 맞는 것 같아요. 아, 저 그 사람 주소 좀 따주실 수 있어요?
서울 한가운데요.
사장님, 전화 있어요?
총 내리세요, 공 팀장님.
비키십시오, 송 박사님.
제가 진정시킬 수 있어요. 괜찮습니다.
씨발! 지금 고정장치 떨어져 나가면 엔진이랑 충돌할 건데.
항공국과 아직 연락이 안 됩니다. 교신 재개까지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.
고정장치 떨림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.
뭔데요, 그 임무가?
임무를 수락하셔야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그런 말에 넘어오는 과학자가 있어요?
황진호!
반장님!
이 새끼 너 지금 어디야?
반장님 제 말 들리세요?
며칠째 코빼기도 안 보이고 연락도 없고.
제가 나중에 다 설명드릴게요.
너 뭐하는 새끼야?
제가 지금 서남해 어디쯤에 있는 섬에 있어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움직일 수 있겠어요? 잠시만요.
교신이 계속 먹통입니다.
지금 시스템 셧다운되고 있어요.
원래 그렇게 열정이 넘쳐요?
대원 전체가 생존할 확률이 십 퍼센트도 안 돼요. 대원들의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줄이셔야 할 텐데요.
불확실성은 어디에나 있어요.
류대위, 들려요? 류대위 어딨어요? 잠깐만요. 대장님, 여기 뭐가 막힌 것 같은데? 뭐가 있어요, 지금?
모으자고 했지.
분위기 쎄하네. 나 잘못 온 거야? 그럼 일어나고.
아, 아, 아 그냥 여기 앉아 있어요.
살려주세요! 사람 살려요! 아무도 없어요! 여기 사람 있어요!
그게 공평하잖아.
그 구슬 하나랑 이걸 다 걸으라고요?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?
잠시만요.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.
아니 이건... 와...
열이 좀 있어요. 통제구역 진입 코드를 줬다고 하셨죠? Main lab 안에 발해기지의 데이터 storage가 있어요.
사고가 열렸다가 닫혔어요. 상처가 순식간에 아물고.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? 송 박사는 그 아이가 뭔지 짐작가는 게 있어요? 됩니까?
전혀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죠. 기지 내의 방사능 수치는 사실 정상이었고 남은 식량과 물만 잘 활용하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어요.
수찬아, 여기 문이 안 열리는데 보안 설정 좀 확인해봐.
그 시스템은 문제 없던데. 기계 결함일 수도 있어요.
다른 시신들도 비슷한 형태였어요.
이런 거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. 도대체 그 많은 물이 어디서 왔다는 거야? 송 박사 이런 거 본 적 있어요?
여자랑 노인이랑 편먹기 싫은 거잖아.
목숨이 달렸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? 줄다리기 때 우리 다 죽을 뻔했어.
맞습니다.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신 뜻이 있어요.
딱지치기, 무궁화꽃, 이놈들이 시키는 게임들 다 내가 어렸을 때 하던 놀이에요. 다음 게임도 분명 그런 거일 확률이 높아요. 본 거 말해주면 내가 뭔지 알아낼 수도 있어요.
이제 그만해요. 난 더 이상 못하겠어요. 과반수 이상만 찬성하면 그만둘 수 있대요. 아홉 명만 찬성하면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빨리 가!
앞에 놓인 요리는 열다섯 줄. 내가 이걸 다 맞추고 끝까지 갈 확률은.
사장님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저기요, 차비는 있어요?
아니지. 그 신체 능력이나 그 회복 속도를 보면 적응 이상이죠.
어쩌면 유전적으로 타고난 항체가 있었거나 아니면 여러 환경적인 요인으로 유전자 변형을 일으킨 특수한 케이스일 수도 있어요.
왜 안, 안, 안 열려?
하나같이 제대로 되는 게 없어, 이 기지는.
홍 박사님, 저 현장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? 발해기지 대원들은 백십칠 명이었어요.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죠. 이대로 월수를 지구로 가져가면 더 큰 희생을 치를 수도 있어요.
네가 시켰냐? 내 돈 훔쳐오라고? 이 개새끼. 아, 여기 카페가 사람 죽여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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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빨리 좀 나와보세요. 빨리 좀 나와. 어, 저기 나오셨다. 어, 아, 여기 카페랑 소매치기 있어요.
소리입니까 그게?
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잖아. 근데 입과 코 주변에 점액성 거품이 남아있는 것도 그렇고 폐가 부풀어 오른 것도 보이고 전형적인 익사체의 소견을 보이고 있어요.
대장님, 지금 엔진이 전부 가동 불가 상태입니다.
현 좌표가 어디야?
발해기지에서 북서쪽으로 칠 점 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.
정말 우리 같이 이길 수 있어요?
정부는 발해기지에서 해온 실험들을 계속 이어가겠죠.
그건 위험해요. 월수는 아직 너무 불안정하고 지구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어요.
지금 이기수 부조종사가 교신에 응답하지 않는데 같이 있습니까?
아, 기, 기수 씨는 입구에서 대기 중이고 저는 지금 저장고 주변을 돌아보고 있어요.
이 삼각형 별 우산.
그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.
본 거 말해주면 내가 뭔지 알아낼 수도 있어요.
아시겠어요? 그게 무슨 말이야? 여기 어딘가에 데이터 storage가 있어요. 그 아이가 월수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일 수도 있잖아요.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될 수도 있어요.
아, 저 새끼 잡아! 야, 이 새끼야! 거기서! 거기 앉아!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선생님. 저, 저, 저 돈 있어요. 돈 있어요. 돈 있어요.
할 수 있어. 빨리 가!
앞에 놓인 요리는 열다섯 줄. 내가 이걸 다 맞추고 끝까지 갈 확률은
할 수 있어요!